감도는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멋진 한판 승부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아, 왠지 분위기가 오늘 엄청난 경기 나올 것 같아요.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지원해주고 있는 동료 선수가 있거든요. 크로스 기회. 좋은 패스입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나타나죠. 라우타로. 태클 시도 보비 무어. 쿠아드라도. 니콜로 바렐라. 따돌립니다. 라우타로.
자, 수비를 지금 벗겨.
자, 경기 초반인데요. 이 정도면 주심이 반칙을 선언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심이 어느 정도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어요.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하비에르 사네티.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멋진 헤더입니다. 수비와의 싸움이 쉽지 않았을 텐데요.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Italy in the fifteenth minute, number six, Javier Zanetti.
페레이라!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키퍼 펀칭으로 골 걷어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로타어 마테우스, 세코 포파나 연결받습니다. 로프터스 칙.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판타스틱한 골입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 맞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네, 골 celebration을 하려다가 시무룩해지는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뒤에 있는 관중들도 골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요. 아쉽습니다.
움직이는 마르쿠스 튀람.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슈팅을 방어하는 사네티. 한 골 뒤지고 있는 가운데 코너킥 기회를 맞이합니다.
네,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찬스죠. 준비했던 패턴.
위험 지역에서의 펀치. 뎀시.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마르쿠스 튀람 공 잡습니다. 찰하놀루의 공간. 하칸 찰하놀루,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 아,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아, 그렇죠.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오른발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 또 전체적으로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playmaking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뎀시. 라우타로 적절하게 받아줍니다. 자, 나타나는 디마르코. 이탈리아의 디마르코 선수, 윙백도 볼 수 있고 쓰리백의 스토퍼 역할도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원래는 뭐 윙백이라고 볼 수 있지만 어, 왼쪽 쓰리백의 스토퍼 역할도 곧잘 수행하거든요.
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네, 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열렸죠? 슛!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
오, 오늘 키퍼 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막아냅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마르쿠스 튀람 공 잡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후반전을 선수들이 이제 준비하러 나왔는데요. 전반전과 뭔가 다른 스토리를 생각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감독 선수 다 이제 후반전을 교체까지도 예상한 그러한 시나리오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볼터치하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페레이라. 날카로운 킥 능력을 갖고 있는 테크니션 안드레아스 페레이라입니다.
그렇습니다. 볼을 상당히 예쁘게 잘 다룰 수 있는 유형의 이선 자원이라고 보시면 되죠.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키가 큰 선수들 모여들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코너킥 준비를 많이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seven, Dimitar Berbatov.
찬스죠. 자, 코너킥 차는 선수도 중요하지만 문 앞에 잘 모여야겠습니다.
그렇죠. 코너킥도 여러 전략이 필요하죠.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조기회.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 진영을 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뒤쪽에서 침착하게 빌드업을 하면서 자기 축구를 하고 있어요.
테테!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자, 공격에 가담하는 동료를 기다리는 콰드라도. 미트로비치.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알렉산더 미트로비치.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제 경기를 지고 있었지만 만회골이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자신감을 잃고 약간 저하된 모습이었는데요. 이제는 믿음을 갖고 도전해야 됩니다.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연결받습니다. 로프터스칙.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미트로비치. 루벤 로프터스칙. 디미타르 베르바토프. 크로스 올릴 찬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슈팅! 키퍼 멋진 다이빙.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네, 오늘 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지금 이 이기고 있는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대단합니다.
선수들은 지쳐 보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끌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홈팀 서포터들은 지칠 줄 모르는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렇죠. 이렇게 지고 있을 때 더 힘을 내라고 응원을 해줄 때 선수들이 힘이 나죠.
미트로비치, 카를로스 아우구스투, 움직이는 마르쿠스 튀람, 마테우스인데요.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허망한 슈팅입니다. 아, 그냥 공이 높이 뜨고 말았군요.
하하, 정말 이렇게 중요한 찬스를 이렇게 허무하게 날리나요? 힘이 너무 들어갔습니다.